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같이 하시느니라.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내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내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의 장식이 되리니
내가 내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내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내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누운즉 내 잠이 달리로다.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내가 의지할 이시니라. 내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혜로운 삶이란 어떤 삶인가를 알려주는데 세 가지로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첫째, 지혜로운 삶이란 징계의 가치를 아는 삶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실 징계를 좋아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누구든지 인정받고 칭찬 듣고 싶어하지 싫은 소리라든가 잘못에 대해 꾸짖는 소리를 듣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더욱이 사람은 자기의 잘못이나 죄는 감추고 싶은 속성이 있는지라 잘못과 죄를 훤히 드러내는 징계나 책망을 좋아할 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지혜자는 인간의 이런 속성에도 불구하고 징계의 가치를 알고 징계를 귀하게 여기며 받아들입니다. 누가 꾸짖고 책망을 한다면, 그리고 그 꾸짖음과 책망이 정당하다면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알고 그러한 징계를 수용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자식을 부모가 징계하듯 우리에게 오는 징계, 책망과 꾸지람을 우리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여기며 받아들인다면 그 사람은 더욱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책망과 징계를 싫어하는 것은 교만의 증거입니다. 또한 어리석음의 증거입니다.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겠다는 고집이요, 부족함이 있는 현재의 모습을 바꾸지 않겠다는 아집입니다. 우리는 이런 태도를 버리고 징계와 책망, 꾸지람을 귀하게 여기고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지혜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지혜로운 삶이란 지혜의 가치를 아는 삶입니다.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십사 절, 십오 절 읽습니다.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여기 보면 지혜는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가치 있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는 지혜를 소유했을 때 십육 절로 십팔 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많은 유익들을 얻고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거기 보면 장수와 부귀, 즐거움과 평강, 생명의 복 등이 나와 있습니다. 지혜를 소유했을 때 장수와 부귀를 얻게 되고 즐거움과 평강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생명의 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지혜로 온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온 세상은 하나님의 지혜로 이루어진 세상이요, 하나님의 지혜 가운데 작동되고 있는 세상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지혜를 가진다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에 가장 적합하게 살아가는 것이고, 그 결과로 하나님 주시는 예비하신 모든 복을 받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이 복이라는 것은 지혜로운 삶의 유익 또는 지혜로운 삶의 결과입니다. 지혜롭게 살 때 자연스럽게 이 세상에서 뒤따라오는 것이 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장수나 부유함 같은 그런 복 자체를 추구하는 어리석음을 버려야 합니다. 그런 것은 지혜의 부산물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알아야 합니다. 장수나 부, 평안 자체를 추구할 것이 아니라 여호와 경외함을 근본으로 하는 지혜와 명철을 추구해야 합니다. 지혜와 명철의 사람이 되면 그 사람에게 적절한 복이 다 뒤따라오기 때문입니다. 장수가 됐든 부귀가 됐든 즐거움과 평강이 됐든 그에게 필요한 복을 하나님께서는 지혜자에게 적절하게 주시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지혜의 가치를 알고 지혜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면서 지혜 얻기를 사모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겠습니다. 지혜가 가장 가치 있음을 꼭 기억하시고 언제나 지혜를 최우선으로 추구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지혜로운 삶이란 지혜를 끝까지 붙드는 삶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이십일 절 말씀 읽습니다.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아멘. 지혜자는 지혜를 어느 정도 얻었다고 또는 지혜를 이미 얻었다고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는 완전한 지혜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계속해서 또 온전한 지혜를 추구합니다. 또한 결코 지혜를 버리지 않습니다. 지혜를 항상 눈앞에 두고 떠나지 않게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지혜를 포기하지 않고 항상 붙잡습니다. 한마디로 지혜자는 계속해서 지혜를 추구하며 끝까지 지혜를 붙듭니다. 그런데 지혜의 근원이 하나님이라는 이 잠언의 말씀을 염두에 둔다면 이 지혜를 끝까지 붙드는 삶은 하나님을 끝까지 붙드는 것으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계속적으로 추구하며 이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을 때 그 사람은 항상 지혜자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지혜로 살아갈 때 생명과 평안을 누리고 그 어떤 두려움과 재앙 앞에서도 담대함을 누리게 됩니다. 그가 끝까지 붙드는 지혜, 하나님의 보호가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결코 지혜를 놓치지 않고 끝까지 지혜를 붙드는 삶, 달리 말하면 아무리 많은 시간이 지나고 그 어떤 상황에 처한다 하더라도 절대로 하나님을 놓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 한 분을 붙잡는 그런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삶으로 꼭 나아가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보호 아래 생명과 평안의 인생, 담대한 인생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어떤 삶이 지혜로운 삶인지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징계와 책망을 겸허히 받아들이는 삶이 지혜로운 삶입니다. 지혜보다 더한 가치가 없음을 알고 늘 지혜를 사모하며 추구하는 삶이 지혜로운 삶입니다. 그리고 지혜를 끝까지 붙드는 삶이 지혜로운 삶입니다. 우리 모두 이런 지혜로운 삶을 살아서 지혜에 뒤따라오는 많은 복들을 누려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잠언이 가르쳐주는 그 지혜의 삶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징계와 책망을 겸허히 받아들이는 삶 살게 하시고 지혜의 가치를 밝게 깨닫고 늘 지혜를 사모하며 추구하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지혜이신 하나님을 끝까지 붙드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지혜로 살아가서 지혜에 수반되는 귀하고 풍성한 복들을 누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께 나와 엎드려 기도합니다. 다시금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능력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교만과 어리석음을 이 새벽 시간 다시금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 평안 누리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